지금으로부터 2주 전 우리 산타랠리 기대감에 찬물을 끼얹었던 오미크론은 이제 별게 아닌 걸로 밝혀져가지고 오미크론은 개미크론. <laughs> 아니 견주분들한테 신뢰가 되는 발언인가요? 하여튼 위험자산 선호 현상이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테슬라는 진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풍전등화의 신세가 됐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죠? 지난번 1200슬라 갔다가 조정받으면서 1100슬라로 내려왔을 때 국내 서학개미 분들이 가장 많이 저가 매수로 올라탄 게 테슬라였는데, 안 그래도 한국 투자자들의 해외 주식 보유 비중 1위가 테슬라인데 여기다가 추가 매수까지 1100달러에서 들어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1100달러대에서 추가 매수 들어간 금액이 3억 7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4,400억 원어치를 우리 서학개미 분들이 나름대로 저가 매수에 들어갔는데 지금 거기서 한 10%가 또 빠지고 있습니다. 물론 차트상 전고점 갱신한 다음에 약간 그 피로회복 차원에서 숨고르기 들어갔을 때 저가 매수, buy on dip, cherry picking 나쁜 전략은 아닙니다만, 여기서 만약에 테슬라 주가 꺾이고 장기 조정 들어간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 런하 반갑습니다. 우리의 겨울을 책임져줄 런망주들이 이럴 때 차익 실현해야 된다. 일단 수익 난 거 무조건 내 주머니에 챙겨놔야 된다. 이런 전략으로 단기 수확철에 들어간 거 저는 좋다고 봅니다. 내려가는 날, 시장 분위기 우울한 날, 그런 날 슬그머니 사서 모으고, 그 다음에 다들 약간 들떠 있는 날, 그럴 때 이제 슬그머니 팔아가지고 <laughs> 수익 확정 짓고 그것도 빼놓고 그렇게 현금 확보하고 그렇게 가는 거죠. 일단 간밤에 테슬라 주가를 저는 유심히 봤는데 테슬라가 1000달러가 장중에 깨졌어요. 그래서 1000달러 깨고 내려갔다가 막판에 조금 낙폭 줄이면서 겨우 이제 1000슬라 턱걸이로 끝났는데, 근데 그러고 나서 마감 후 다시 이제 시간외 거래에서 주가가 또 추가 하락을 하면서 뭔가 약간 N자형 하락의 불안한 패턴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나라 서학개미 분들의 해외 주식 비중 1위가 테슬라고요. 그 다음에 지난 오미크론 출현한 이후 우리는 그래도 조정폭이 적었지만 그동안 많이 올랐던 미국이 이제 오미크론발 조정 들어갔을 때 국내 서학개미 분들이 가장 또 저가의 물을 많이 탄 게 테슬라 주식이란 말이에요. 일단 지금 CNBC나 블룸버그 같은 외신에서 기술적 분석으로만 봤을 때 테슬라는 이제 고점 대비 20% 하락권에 접어들면서 공식적으로 이제 correction, 조정 국면에 돌입했다 라고 아예 그냥 못을 박아버렸습니다. 테슬라 베어 마켓 진입, 본격 조정 착수 이렇게요. 근데 이렇게 테슬라가 조정에 들어간 이유가 바로 이 테슬라에 대해서 SEC, 그러니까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조사에 착수를 했다는 소식 때문인데, 사실 테슬라가 이런 스캔들에 휘말린 게 한두 번은 아닌데 그때마다 이제 잘 극복은 했어요. 근데 이번 SEC 조사는 뭔가 조금 의문이 있어요. 내용인즉슨 일단 테슬라에서 만드는 태양광 패널이 있는데 이게 약간 결함이 있어가지고 그 결함이 화재의 위험인데 이거를 사측에서 주주들한테 제대로 알리지 않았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사실 이 문제는 처음 나온 건 아니고 테슬라가 이제 이미 지난 2019년부터 테슬라 차주들 전기 충전에 쓸 그 태양광 패널을 판매를 해왔거든요. 이게 이제 월마트에서도 테슬라 마크 붙여가지고 지붕용 태양광 패널로 팔렸어요. 근데 월마트 창고에 보관 중인 이 태양광 패널에서 불이 나가지고 당시 크게 막 보도가 됐었습니다. 서로 누구 책임이냐. 근데 뭐 월마트의 보관 문제를 삼기에는 월마트 창고 무려 7곳에서 다 화재가 발생한 거예요. 이 테슬라 태양광 패널 발로. 그래서 테슬라하고 서로 막 책임 공방을 두고 막 법정 분쟁이 있었는데, 근데 이번에 테슬라 내부 고발자가 용기 있게 나서가지고 이거 테슬라에서 만든 태양광 패널에 구조적인 결함이 있었다. 그래서 불이 난 거고 이걸 경영진들이 알면서 일부러 은폐했다고 양심선언을 하고 나선 거예요. 이번이라고 하기에는 2016년도에 <laughs> 결함건을 가지고 이렇게 나온 건데, 물론 뭐 내부 고발자 그 whistleblower라고 하는데 그게 미국만 있는 것도 아니고 또 테슬라도 마찬가지로 일론 머스크가 또 노사관계에 있어서도 좀 직원들의 불만도 그동안 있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안 좋게 회사 떠난 사람들도 꽤 있었던 거는 사실 맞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보기에는 이번 이 사건은 뭔가 좀 심상치가 않다고 했는데 보세요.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자사주 매각한다고 밝힌 직후에 이런 사건들이 자꾸 터지고 있는 건데, 내부 고발자를 영어로 whistleblower라고 하잖아요. whistle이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호루라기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whistleblower, 호루라기를 부는 사람, 이건 원래 경찰을 의미했는데 점점 이 표현이 진화돼가지고 공개적으로 뭔가 부조리를 알린다는 뜻, 이거를 밝힌다는 뜻, 이렇게 whistleblower가 쓰이고 있는데, 근데 일론 머스크가 일주일 전에 이제 그 테슬라 사이버 트럭 공개를 앞두고 갑자기 사이버 휘슬을 자기 트위터에다 공개했어요. 모양은 사이버 트럭하고 비슷하게 만든 이런 호루라기였는데 거기 트윗 문구에다가 테슬라에 대해서 휘슬을 불어라 이렇게 돼 있었단 말이에요. 아씨, 이거 그렇다면 또 일론 머스크가 뭔가 또 장난질을 한 게 아닌가. 아니, 비록 태양광 패널 결함 이슈가 2016년 거라고는 하지만 이걸 SEC가 조사에 착수하기 전에 분명 일론 머스크가 이걸 미리 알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또 거기에 맞춰서 테슬라 주가 최고점 부근에서 본인 테슬라 주식 팔고, 결과적으로는 그런데 일론 머스크도 그동안에 하도 당국에서 많이 까이다 보니까 본능적으로 이제는 야 이거 나중에 미공개 정보 이용 이런 걸로 혹시 문제가 될지 모르니까 약간 면피용으로 이렇게 내 트위터에다가 아 누가 테슬라에 대해서 휘슬을 불었다 이렇게 미리 암시해 놨다 이렇게 대충 때우려고 그런 게 아닌가. 참 진짜 일론 머스크는 흔히 말하는 4차원을 넘어가지고 거의 메타버스 캐릭터가 아닌가. 메타버스 하니까 생각나는데 우리 한반도가 4차 산업혁명의 어떤 발상지입니다. 방금 말한 메타버스 기원이 안견의 몽유도원도, 그 다음 자율주행은 김유신의 말, 그 다음에 차량 공유, 로보택시, 이 기원은 조선시대 마패, 상평통보는 NFT 등등. 내일은 한 주의 딱 중간 수요일입니다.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 늦습니다. 이렇게 일론 머스크 같은 상위 1% 정보 취급자들은 모든 소식을 다 미리 알고 대응합니다. 그러니까 면피용으로 저런 것도 남겨놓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모든 걸 실시간으로 몸빵으로 대응해야 되는 동학개미 주린이 분들은 당연히 그들하고의 어떤 경쟁에서 밀릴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우리도 내일 뉴스 정도는 오늘 저녁에 미리 보자. 그걸 바로 정보 민주화로 저는 부릅니다. 전날 저녁에 내일을 미리 내다본 사람이 맞이하는 내일과 그냥 눈 뜨자마자 떠밀리듯이 내일을 맞이한 사람의 하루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자, 내일 12월 8일 수요일입니다. 정부 일정이 굵직한 게 하나 있어요. 한미 반도체 파트너십 대화 1차 회의. 이 보도자료 제목까지 지금 지정되어 있는데 내일 나올 거예요, 이거. 한미 반도체 산업 협력을 위해 두 손 맞잡다. 사실 핵심은 파운드리고 해외 위탁 생산인데 미국 입장에서 보기에 진짜 양자택일을 해야 된다면 한국하고 대만 중에 누구냐. 사실 미국에서도 반도체를 전략산업으로 인식하고 있고 우리도 지금 마찬가지인데, 그럴 경우에 한미가 손을 잡고 반도체 파트너십을 강화한다? 이거 진짜 좋은 호재죠. 그리고 내일 부동산 시장 점검 관계장관 회의가 또 열립니다. 부동산 시장 관계장관 회의에 경찰청장이 정복 입고 나와가지고 위압감을 줘야 하는 이런 현실을 가진 나라. 진짜 전 세계에서 유일하지 않나요, 이거? 너무 씁쓸해요, 그럴 때마다. 국세청장도 나오는데 거기까지는 뭐 그렇다고 치더라도요. 다음 내일 수요일 동절기 국가위기평가회의가 개최됩니다. 아무래도 또 전력, 그 다음에 AI, 여기서 AI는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같은, 그 다음에 뭐 구제역. 요즘은 가축 전염병이 절기도 따로 없더라고요. 언제 터질지 몰라요. 그 다음에 미세먼지, 사이버 테러 이런 것들이겠죠. 아, 그리고 내일 한국과 러시아 간의 한러 원자력 공동조정위원회가 개최됩니다. 내일 뉴스에서 계속 얘기했잖아요. 왜 우리가 독일의 신임 총리까지 알아야 되는지. 핵심은 신재생에너지하고 원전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다 얘기했잖아. 그게 다 런망주잖아요. 올해 산타랠리의 그 산타는 휴전선을 넘어온다. 내일 산업부는 전략 물자 수출 통제 자율준수 확산을 위한 기업 간담회를 개최합니다. 그 무역이란 것도 솔직히 일종의 딜이잖아요. 그럼 중국에서 희토류 갑질, 요소수 갑질 할 때 우리도 뭔가 우리만의 전략 물자가 있어가지고 딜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런 물질이 뭐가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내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자율주행 DNA 기술 포럼 창립 총회를 엽니다. 아, 이거 뉴스플로우에 짠하고 등장하기 좋죠. 자율주행 DNA 기술 포럼. 그것도 정부 과기정통부에서. 여기 DNA는 인간의 DNA 뭐 그 게놈 지도 이런 게 아니고 DNA, D는 데이터, N은 네트워크, A는 인공지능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율주행 관련된 기술하고 테마가 또 증시에도 많이 있죠. 다음 내일 문체부는 DMZ 평화관광 정책 토론회를 개최합니다. 이것도 역시 뉴스플로우 장식하기 좋은 주제죠. 종전선언 지금 계속 현 정부 막판까지 드라이브를 걸 것으로 보여지는데 여기다 문체부에서 DMZ 평화관광 민간에서 줄을 잇자. 다음 내일 환경부는 학교 기후환경교육 발표회를 엽니다. 이제 학생들한테도 탄소 중립 그리고 기후변화에 대한 어떤 중요성을 얘기하는데 의외로 요즘 급식 시장에도 탄소 중립 급식, 그렇다고 학생들 한참 자라나는 애들한테 채식으로 급식 주면 폭동 일어나죠. 그래서 대체육 배양육 나오는 겁니다. 또 대체육 배양육을 사람들이 아, 옛날 그 콩으로 만든 고기 먹어봤는데 그거 못 먹겠더라. 혹은 먹고 나서 정확하게 47분 지나니까 다시 배가 고프더라. 이런 게 아니라 학교에서부터 학생들이 엄마 나 그거 먹어봤는데 괜찮아. 이런 약간 저변 확대의 기능. 그 다음에 이제는 교복이나 학습 부자재 같은 것도 플라스틱 재활용 이쪽. 이거 이제 증시에서 얘기가 되죠. 내일 수요일 농식품부는 탄소 중립 친환경 축산이 함께해요. 여기다가 2021년 친환경 축산 대상 시상식을 개최합니다. 축산 폐기물 여기 또 오염 많고 탄소 배출 많은데요. 친환경 축산 이것도 이제 테마가 있어요. 내일 복지부는 제10회 헬스케어 미래 포럼을 개최합니다. 사실 최근 위드 코로나 이후 그 병상 거의 포화 상태인데 정부에서 자택진료를 권유하고 있잖아요. 당연히 원격진료, 웨어러블 기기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확대 중이죠. 자, 내일 방통위는 남북 방송통신교류추진위원회를 엽니다. 이거 자꾸 남북 관련된 내용이 내일 많은데요. 물론 이거 우리 혼자만 일방적으로 구애한다고 되는 건 아닌데, 남북 방송통신교류추진위원회 열어도 북한에서 중학생이 오징어 게임 몰래 봤다고 그 어린애를 감옥에 갖다 쳐넣고 이게 뭐 불법 다운로드 받았다고 처벌한 거겠어요. 이어서 내일 수요일 경제 일정은 2021 통계로 보는 1인 가구 동향 나옵니다. 1인 가구 하면 당연히 또 밀키트 레디밀이 생각나는데 1인 가구 증가에 따른 수혜주 물론 있죠. 이게 이제 주 4일 근무제하고도 맞물리는 테마입니다. 그리고 내일 한국전기문화대상 시상식, 앞에서 겨울철 위기 대응 얘기했죠. 그리고 내일 이거 진짜 중요한 이벤트 하나 있습니다. 내일이 바로 바이오 기업인의 날입니다. 무슨 무슨 날 이런 거 쉽게 보면 안 됩니다. 제가 월요일 날 얘기했잖아요. 무역인의 날 행사. 여기서 이제 금탑 수출 훈장, 몇백 불 훈장 이런 수상자들이 있는데 그 수상자하고 수상기업 어제 바로 급등했잖아요. 근데 내일은 바이오 기업인의 날이란 말이에요. 여기로 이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상 수상자들이 있을 텐데 그 소속 기업, 저는 이 자리에 셀트리온 서정진 회장을 비롯해서 요즘 바이오에서 뭔가 주주들한테 한 번쯤 진짜 신뢰를 주고 가야 될 그런 회사 대표들이 나와서 꼭 한마디 해주길 바랍니다. 이번 바이오 기업인의 날 셀트리온 서정진 회장이 참석하는지 또 참석해서 어떤 메시지를 주는지 중요하다고 봅니다. 제발 이제 야, K바이오, 대한민국 바이오에 3상이란 없어. 2상이면 끝난 거야. 거기서 다 팔아. 이런 오명을 좀 벗어주시길 바라고, K바이오 믿고 투자한 투자자분들한테 뭔가 확신을 줄 만한, 맨날 그놈의 생산 확대 전망, 계약 검토 중 이런 거 좀 빼고요. 이제 내일 제16회 대한민국 인터넷 대상 시상식입니다. 벌써 제16회가 됐네요. 작년 인터넷 대상 시상식에는 어떤 혁신기업으로 마켓컬리, 직방 이런 기업들이 수상한 사례가 있고, 아마도 올해는 메타버스, 그 다음에 산업용 AR, VR, 왜냐면 내년부터 이제 중대재해처벌법 시행되니까, 그 다음에 보안 관련해서 웹 방화벽, 그 다음에 원격진료, 이런 신기술 분야 기업들이 대한민국 인터넷 대상을 수상할 것으로. 자, 내일 수요일 해외 지표는 일본의 3분기 GDP하고 10월 경상수지가 나옵니다. 유로존은 독일 경기, 그 다음에 아시아에서는 중국 경기, 가장 중요하고, 대신에 아시아 금융시장에서 유일하게 이제 안전자산으로 꼽히는 일본 엔화 있잖아요. 일본 지표 동향에 따라서 너무 큰 폭의 갑작스런 엔고 나오면 한국, 중국, 대만, 아시아 증시 전체에 좋을 게 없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체크해 보시고, 내일 미국의 10월 졸츠 보고서 있죠. 구인 이직 동향 이게 나오는데, 마침 다음 주 FOMC를 앞두고 있다 보니까 과연 테이퍼링 규모를 늘리고 연준이 매파적으로 나갈 것인지에 대한 어떤 힌트가 되겠죠. 그 다음에 NFIB 소기업 낙관지수가 또 미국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내일 캐나다 중앙은행이 기준금리 결정에 나섭니다. 사실 캐나다하고 미국은 뭐 국경도 붙어 있긴 하지만 경제에 있어서도 상당히 많이 닮아 있어요. 특히 캐나다 중앙은행은 미국 연준을 어떨 땐 선행하기도 하고 어떨 땐 후행하기도 하고 어떤 코스톨라니의 개처럼, 계산책 이론처럼 그렇게 항상 동행을 하는데, 캐나다 중앙은행의 경우는 최근 연준의 그 테이퍼링 강화 의지와 맞물려 가지고 자기네도 조기 금리 인상 가능성을 시사한 바 있어요. 하지만 최근 경제지표의 어떤 불확실성 같은 변수를 어떻게 소화할지를 주목해 봐야 되겠고, 이게 이제 다음 주 미국 연준의 FOMC 약간 예고편격이 될 수 있다. 그 다음에 내일 인도 중앙은행이 또 기준금리를 결정합니다. 여기도 이제 지난 10월부터 여기도 이제 신흥국이라고 해서 연준 금리 인상 기조에 큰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막 하고 있는데, 사실 신흥국 중에서 지난 10월 달부터 터키, 브라질 이런 나라들은 선제적인 금리 인상에 나섰어요. 그러니까 인도도 지금 긴축 선회 가능성은 떠올라 있는데 코로나 재확산 때문에 지금 신중한 모습이라고 합니다. 다음 내일 또 마침 브라질 중앙은행이 기준금리 결정을 합니다. 브라질이 올해 진짜 사상 초유의 인플레이션이 발생해가지고 지난 9월 말에는 기준금리를 한 번에 1.50%포인트, 그러니까 150bp를 한 방에 금리 인상했어요. 아, 이게 남미라서 진짜 역시 화끈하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왕창 계단식으로 올린 다음에 10월에는 일단 동결해놓고, 근데 이번에 추가 금리 인상 여부가 어떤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진짜 글로벌 인플레이션의 어떤 발원지라고 봐야죠. 브라질 같은 경우. 여기서 만약에 추가 금리 인상 나온다 그러면 내년도 글로벌 인플레이션도 계속 상승 기조가 이어질 거라고 보는 게 타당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내일 필리핀 금융시장은 성모 마리아 축일로 휴장입니다. 필리핀에 가족이 있으신 분들 참고하시고요. 내일 우리 증시 일정은 오토엔 이틀간에 걸쳐서 수요 예측 들어가고, 그 다음에 해외에서는 중국판 트위터 웨이보 있죠. 웨이보가 지난 나스닥 상장에 이어서 이번에는 홍콩 증시에 상장을 합니다. 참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이 상장 날짜를 잘 잡아야 되는데, 마침 중국에서 지준율 인하하자마자 이제 웨이보가 홍콩 상장하는 거는 자기들도 굉장히 럭키하다고 생각하겠죠. 불과 지난주 한 수요일만 해도 헝다 얘기 또 나오고 그럴 때 상장하면 좀 뻔하잖아요.
내일 미국에서는 미국판 동학개미 운동을 일으켰던 주인공 게임스탑 실적 나오고 그 다음에 캠벨 수프도 실적 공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한 주의 딱 중간인 수요일 잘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에 또 내일 뉴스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